오후 예배 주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시편 오십사 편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사 편. 반갑습니다. 황명희 권사님. 얼마나 반가우셨으면. 그죠? 네. 며칠 전에 보셨는데도 저기 뒤에 김성록 장로님도 오신 거 못 보셨죠? 저기. 네. <laughs> 네. 오늘 시편 오십사 편 말씀 일 절부터 칠 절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칠 절은 합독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칠 절입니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우리 교회 예배 처음 오신 분들이 계시네요. 저쪽 뒤에 형제님 두 분 환영합니다. 네. 어, 다윗은 사울을 피해 십 년 동안 도망자로 살아야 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골리앗을 무찌르며 절체절명에 빠졌던 사울과 나라를 건지게 되어지죠. 사울은 그러한 다윗에게 고마움을 표하며 둘째 딸 미갈을 아내로 주고 다윗을 사위로 삼습니다. 근데요, 이 백성들 사이에서 이 나라를 구한 다윗의 인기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막 치솟는 겁니다. 이미 사울은 지는 해가 됐고 다윗은 떠오르는 해가 됩니다. 그러자 사울은 다윗을 자기와 자기의 아들로 이어질 왕위를 위협하는 존재로 여기며 경계하기 시작하죠. 가뜩이나 이 광기가 심한 사울은 다윗에 대한 시기와 미움이 격해지면서 이 불안 증세가 가중되어집니다. 급기야 다윗을 죽이기로 작정하고 사위를 향해 창까지 던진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생명의 위협을 느낀 다윗은 왕의 사위에서 나라를 구원한 용맹한 장수에서 도망자의 신뢰로, 신세로 전락을 하고 말이죠. 이 동굴에서 저 동굴로 옮겨다니고 이 광야에서 저 광야로 옮겨다니면서 사울을 계속해서 피해 다닙니다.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을 때는 다른 나라, 그것도 본인의 적국이었던 나라에 망명하고 미친 척까지 하면서 생명을 부지하기에 이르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그러던 중 도망자 다윗에게 또 힘든 일이 생기죠. 이스라엘에 그일라라는 지역이 있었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곳을 쳐서 농사 지은 것들을 다 탈취하는 사건이 벌어져요. 그일라는 다윗과 같은 유다 지파 사람들이 살던 곳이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비록 수배 중인 도망자 신세지만 자기와 함께하는 용사들을 이끌고 그일라에서 블레셋 사람들을 몰아내고 그것을 건져내기에 이릅니다. 그러니까 그일라 사람들 입장에서 다윗은 뭡니까? 은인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큰 도움 받은 이들이 다윗이 여기 있는데요? 하고 사울에게 고자질을 합니다. 이 당시 사울 왕은 온 백성들에게 다윗이 있는 곳을 알면 즉각 보고하라는 엄포를 놓은 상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언제 가장 분노하고 또 마음의 상처를 입으십니까? 아마도 내가 정말 믿었던 사람에게로부터 배신당했을 때 분노도 생기고 상처도 받죠. 다윗은 자기가 목숨을 걸고 도와준 이들로부터 배신을 당합니다. 그것도 같은 지파 사람들에게 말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일이 있으셨습니까? 내가 막 그렇게 신경 쓰이고 마음이 쓰여서 챙겨주고 도와주고 했는데 그 사람이 나를 배신합니다. 자꾸 뒤에 가서 내 뒷담화를 하는 거죠. 그 사람이 아주 힘들 때 찾아가서 물질로도 도와주고 기도도 많이 했는데 나에게 막 비수를 꽂습니다. 어떤 때는 자녀들로부터도 이러한 상처를 받으시죠. 어찌나 저를 바라보시면서 격하게 고개를 끄덕이시는지. 예. 아니, 내가 저를 어떻게 키웠는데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뭐 이런 생각. 이런 생각이 들면서 섭섭하고 화가 나고 밤새 뒤척입니다. 이게 다윗이 당한 배신과 같은 마음 아닐까요? 근데 이것도 감당하기가 어려운데 더 큰 문제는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 특공대를 파견한 거죠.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는 정보를 파악한 사울은 즉각적으로 군인들을 데리고 다윗이 있는 곳을 급습합니다. 이제 다윗이 마음에 억울하고 상처받은 것은 제쳐두고 지금 생명 부지하기도 너무 어려운 상황과 환경에 처해진 것이죠. 다윗 인생에서 또 감당하기 힘든 어려움이 찾아온 겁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들의 배신으로 상처받은 것도 힘든데 지금 당장 눈앞에 사울의 군대가 도사리고 있는 것 같은 겹겹의 문제들이 우리를 엄습할 때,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죠. 이럴 때는요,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을 세트로 봐야 되는데요. 사무엘상 이십삼 절 십오 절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지금 다윗의 눈에 사울이 보입니다. 사울은 다윗의 생명을 빼앗기 위해 지금 벼르고 있는 상태죠. 사람들은 이렇게 사울과 같이 자기를 공격하는 사람이나 사울이 포위하고 있는 것처럼 옴짝달싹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지면 뭐만 보냐면 사울만 보는 거죠. 사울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 오늘 오전 말씀 기억하시죠? 몇 분 안 지났잖아요. 내일 되면 또 잊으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 앞에 요단강이 탁 눈에 보이면 요단강만 보이는 거죠. 그래서 더 힘든 건 아니겠습니까? 근데요, 이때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육 절을 꼭 같이 봐야 돼요. 십육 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사울이 진을 치고 위협할 때 요나단이 찾아옵니다. 요나단은 다윗의 친구로서 아버지가 죽이려고 하는 다윗을 보호하고 위로하기 위해 찾아온 거죠. 요나단은 다윗에게 힘을 다해 하나님을 의지하게 도와줍니다. 지금 상황이 워낙 급박해서 오랫동안 함께 있을 수가 없어요. 잠시 잠깐이지만 그 시간에 최선을 다해서 다윗을 격려하고 가야 됩니다. 그 짧은 시간에 요나단은 다윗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준 거죠. 다윗, 기억해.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이 계속해서 지켜주실 거야. 자꾸 눈앞에 보이는 사울 보지 말고 요단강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 하나님을 의지해. 많은 사람들이요, 사울과 같은 사람에게 상처를 받으면 자꾸 사울만 생각하고 사울만 의식하고 사울만 묵상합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마음에는 뭐예요? 분노가 더 치밀어 오르죠. 그리고 마음은 더 힘이 듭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루 가운데 무엇을 가장 많이 묵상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아니면 그 인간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그 왼수입니까? 그 왼수를 더욱더 깊이 묵상하면 우리의 마음은 계속해서 힘들 수밖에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오 절에 사울과 같이 상처를 주는 이가 있는가 하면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육 절에 요나단과 같이 위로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힘을 얻게 하는 사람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상처받는 사람들에게 요나단을 붙여주셔서 하나님의 위로를 전해주신다는 거죠. 다윗이 가장 힘들 때 찾아와서 위로하고 힘을 주는 이 요나단을 보면서 이 믿음의 동역자들, 이 한 공동체의 형제와 자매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게 우리가 같이 모였을 때 이 말을 잘해야 돼요. 우리가 셀 모임으로 모였을 때 아, 내가 내 입에서 흘러나오는 말이 누군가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는 말인지 아니면 누군가에 계속 비수를 꽂는 말인지를 잘 알아야 됩니다.
함석헌 씨의 시가 생각이 나요. 이 시를 한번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그대는 그 사람을 가졌는가? 라는 시입니다. 만리길 나서는 길 처자를 내맡기고 맘 놓고 갈 만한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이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도 저 맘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꺼지는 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은 그대는 가졌는가? 불의의 사형장에서 다 죽어도 너의 세상 빛을 다하여 저만은 살려두거라 일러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눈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의 찬성보다도 아니 하고 가만히 머리 흔들 그 한 얼굴 생각에 알뜰한 유혹을 물리치게 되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여러분, 다윗에게 요나단이 바로 그 사람 아닐까요? 여러분에게는 그 사람이 있으십니까? 이러한 친구, 믿음의 동역자, 믿음의 형제와 자매들, 믿음의 지체들이 있으십니까? 그러한 친구가 있다면 여러분은 정말 큰 선물을 받으신 거죠. 좋은 우정도요, 좋은 영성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 사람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내가 누군가에게 그 사람이 되어주는 것은 어떨까요? 하나님은 다윗이 힘들 때 요나단의 마음을 움직여서 다윗을 돌아보게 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아파하는 어떤 사람이 생각하면 그를 위해 기도하고 또 그를 도우시기 바랍니다. 찾아가서 손도 잡아주시고, 배신당하여 상처받고 사울 앞에서 떨고 있는 다윗이 요나단 때문에 힘을 낼 수 있었듯이 당신도 여러분도 누군가의 손을 잡아주고 다시 힘을 내보자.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잖아. 그러면서 격려하고 위로한다면 그 사람이 다시금 살아나고 일어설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누군가의 요나단이 되어지길 원하십니다.
또한 여러분의 마음, 가슴을 끌어안고 힘들 때에는 사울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요나단을 찾아보는 거죠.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들 말입니다. 제가 시편 오십사 편의 본문을 가지고 사무엘상 이십삼 절의 말씀을 나눈 이유는 오늘 시편 오십사 편이 사무엘상 이십삼 절 말씀을 배경으로 쓴 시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사울의 군대에 포위된 상태에서 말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의 말씀 보시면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여러분, 바로 이런 상황, 이런 심정일 때 요나단의 방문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방문 후에 다윗의 고백을 보십시오. 육 절, 칠 절입니다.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낙헌제는요, 자발적으로 드리는 감사의 제사를 말합니다. 지금 다윗이 감사할 상황입니까? 지금 다윗의 생명에 이 경각이 달려 있는데 지금 자발적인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거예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의 그 급박한 순간에 실제 다윗은 이랬다라는 겁니다. 요나단의 방문으로 다시금 깨닫게 된 거예요. 아, 하나님은 이전부터 지금까지 줄곧 나를 도우시고 환난에서 건졌다는 사실 말입니다. 이전부터 이런 위기가 계속해서 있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건지시는 것을 내가 경험했기 때문에 지금도 그러실 것이라는 확신이 그에게 다시금 생긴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의 반응입니다. 떨고 있다가 요나단이 방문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위로를 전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여전히 돕고 계신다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믿는 거죠. 요나단의 도움과 하나님의 도움이 합해서 다윗을 다시금 일으키고 그로 하여금 자발적인 감사가 있게 하는 그 역사를 보게 되는 본문 아니겠습니까? 사람의 도움도 하나님의 은혜로 연결하는 그 신앙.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주위에 수많은, 수많은 요나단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요나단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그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아, 여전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이 사람들을 통해서 나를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힘주시는구나. 그리고 다시금 나아가는 겁니다. 그 신앙과 그 믿음으로 이번 한 주도 힘을 내어 일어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